어, 천만 원 할인을 하고 있죠. 어, 고객님들께 최대한 어, 할인을 또 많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, 어, 부수적으로 고객님들한테 꼭 필요한 우리 랭글러 루비콘을 출고할 때 그런 필요한 필수품들을 장착을 했습니다. 요 광각 미러입니다. 그래서 어, 아무래도 요 글라스 부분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어, 좀 넓게 보이는 시야가 확보가 조금은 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어, 옵티클래스 제품 광각 미러 작업 완료해드렸고요. 어, 두 번째는 어, 루비콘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없습니다. 근데 저는 전동보다는 그냥 고정 사이드 스텝이 겨울에도 눈이 되게 잘 녹고 데드 페달도 조금 고급스러운 걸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요 왼쪽에 깜빡이 넣는 부분이 좀 짧습니다. 근데 오른쪽은 우리가 뭐 사용을 많이 안 하지만 왼쪽 부분 같은 경우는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익스텐션을 껴서 조금 더 넓게 고객님들께서 좌회전, 우회전 어, 깜빡이를 넣을 수 있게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유용하실 것 같고요. 어, 내비게이션이 좀 넓어지긴 했는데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어, 핸드폰 거치대를 이렇게 요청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끝에 끝부분부터 이렇게 케이스가 달려 있죠. 그래서 이쪽에 핸드폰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완료해 드렸습니다. 어, 뒷각도를 최대한 눕혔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이 부분이 볼이 좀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전체적으로 뒤로 십오 도를 눕혀서 지금 육안으로 봐도 뒤가 많이 눕혀 있습니다. 그래서 뒷자리에 앉으신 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그렇게 어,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어, 지금 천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여러 가지 서비스 면에서 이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제공되는 게 어, 지프킴에 연락 주시면 최대한 우리 고객님들께 혜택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양지프킴이었습니다.